안녕하세요. 윤스키친입니다. 어제는 배경음을 깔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영상을 올렸지만 너무 듣기 힘든 영상이었습니다. 다음부터는 시도를 하면 확실히 체크 후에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인 시장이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 루시드도 같이 흐르네요. 2시 30분 기준입니다. 오늘 뉴스는 그룹포커스에서 가져왔습니다. 루시드는 좋은 차지만 열악한 재정 상황. 고급 EV 제조업체는 수상 경력에 빛나는 자동차를 생산하지만 운영 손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루시드는 전기 자동차, 동력 전달 장치 및 배터리 시스템을 설계하고 제작합니다. 회사는 자동차를 팔 때마다 엄청난 돈을 지출합니다. 루시드는 생존을 위해 자본시장에 의존합니다. 2020년과 2021년의 스팩 열풍은 승자는 거의 없었지만 패자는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고급형 고급 전기 자동차는 2021년 특수목적 인수회사의 전성기 동안 실행 가능한 비즈니스 개념으로 여겨졌으며 루시드 그룹이 이 운동의 최전선에 있었습니다. 테슬라 차량은 적어도 일반 소비자에게는 비싸다고 널리 알려져 있지만 루시드 EV는 판매 가격이 10만 달러를 훨씬 넘는 고급 시장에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회사는 이에 분명히 동의했으며 경쟁자는 테슬라 또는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업체 버전의 전기 자동차가 아니라 벤츠, BMW 및 아우디와 경쟁한다고 밝혔습니다. 2007년에 설립된 루시드는 전기 자동차, 동력 전달 장치 및 배터리 시스템을 설계하고 제작합니다. EV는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되거나 소매점을 통해 판매됩니다. 주요 제조시설은 애리조나 주 카사그란데에 있습니다. 2024년까지 연간 9만 대 차량을 생산할 수 있는 애리조나 공장의 능력을 확보하기 위한 확장 활동이 진행 중입니다. 첫 번째 차량은 2021년 10월에 고객에게 인도되었습니다. 루시드 에어는 회사에서 제조 및 판매 중인 최초의 주요 전기 자동차입니다. 고급 자동차 부문과 전기 자동차 산업 모두를 변화시키려는 시도인 이 세단은 한 번 충전으로 예상 주행 거리가 516마일로 EV 업계에서 최고라고 여겨집니다. 이 범위는 회사에서 내부적으로 개발한 powertrain에 의해 가능합니다. 현재 에어 투어링 모델은 12만 8천 달러에서 13만 5천 달러의 가격대로 제공됩니다. 2024년에는 고성능 럭셔리 전기 SUV 버전인 루시드 그래비티를 생산할 예정이다. 회사 설립 이후 막대한 손실을 보고했기 때문에 회사의 재무 실적은 설립 이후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3월 31일 현재 누적 적자는 약 81억 달러였다. 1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5,760만 달러에서 1억 4,940만 달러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 회사는 분기에 1,406대 차량을 인도했으며 판매된 차량당 약 10만 6천 달러였습니다. 그것이 좋은 소식이 끝나는 지점에 관한 것입니다. 영업 손실은 전년 동기 5억 9,700만 달러에서 분기 7억 7,200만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판매된 제품의 비용은 5억 550만 달러였습니다. 이는 간단히 말해서 회사가 10만 6천 달러에 판매되는 자동차를 만드는데 약 39만 5천 달러의 비용이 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은행가가 거래량을 어떻게 만회할지에 대해 농담하지 마십시오.
영업 현금 흐름은 8억 100만 달러로 마이너스였으며 자본 지출은 2억 4,200만 달러로 분기별 현금 소진율은 10억 달러였습니다. 분기 말 현금은 34억 달러로 총 유동성은 약 41억 달러였습니다. 이 회사는 적어도 2024년 2분기까지 운영을 지원할 수 있는 충분한 자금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분기 말 총 부채는 20억 달러였습니다. 열악한 재정 결과에도 불구하고 루시드는 미래에 대해 낙관적입니다. CEO인 피터 롤린스는 2023년에는 1만 대 이상의 차량을 생산할 예정이며 루시드가 시장 상황이 허용하는 한 더 많은 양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하는 전사적 이니셔티브가 진행 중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있으며 최근에 루시드 에어가 여러 권위 있는 업계 표창을 받았다고 말할 수 있어 자랑스럽습니다. 우리는 2024년 출시를 앞두고 올해 말 그래비티 SUV를 공개할 예정이며 모두가 그것을 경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가까운 미래에 무료 현금 흐름이 없기 때문에 루시드에 대한 할인된 현금 흐름 평가 프로세스를 사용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한 마이너스 수익과 마이너스 EBITDA로 인해 이 시점에서 많은 평가 지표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월스트리트 분석가들은 항상 어떻게든 방법을 찾습니다. 이 회사를 따르는 8명의 애널리스트는 평균 8.64달러의 목표가를 가지고 있으며 높은 목표는 11.50달러, 낮은 목표는 5입니다. 일부 애널리스트는 3, 5년 후를 내다보는 미래 가격 마이너스 매출 평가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매출 성장 수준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이러한 평가는 투기적입니다. 2021년 초 SPAC 거래가 발표되었을 때 예상 수익은 55억 달러였으며 컨센서스 추정치에 따르면 올해 예상 수익은 10억 달러였습니다. 투자자들은 루시드의 창립자 및 경영진의 기업가 정신과 청정 에너지 미래에 대한 그들의 약속에 박수를 보내야 합니다. 그러나 투자자는 돈을 벌고 무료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회사가 필요하며 회사에게는 매우 먼 일입니다. SPAC 거래 기간 동안 2023년에 55억 달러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예상했지만 1분기 매출은 1억 4,900만 달러, 올해는 10억 달러에 그쳐 계획대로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루시드는 2024년 초에 현금이 고갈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생존을 위해 자본시장에 분명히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거의 이분법적인 결과를 가진 매우 투기적인 투자입니다. 이것은 자본시장이 회사를 지원하지 않으면 주식의 가치가 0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향후 3, 5년 동안 적절한 자금을 지원받는다면 회사는 엄청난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기사 마지막 내용에 제가 생각한 거랑 똑같은 말이 있네요. 3년 이상 버티면 회사는 엄청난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래서 저는 2030년까지 루시드에 투자합니다. 편집하다가 잠들었는데요. 일어나니까 상승으로 끝나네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내일 만나요.